자, edgecam 에러 해결 방법 중 모델 생성 초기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edgecam을 실행시킵니다. 자, edgecam을 실행시키면 Exception in on initial update라는 메시지가 생성이 됩니다. 이 메시지가 생성이 되면 모델을 제대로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우선 확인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모델을 제대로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모델을 불러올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edgecam은 이렇게 무수히 많은 파일들을 불러옵니다. 다른 캠 같은 경우는 자기네들이 쓰는 캐드만 불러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업데이트되는 그런 메시지는 생성되지 않지만, edgecam 같은 경우는 CATIA, Pro/E, Inventor, Canvas, Solid 이런 파일들을 전부 다 불러오기 때문에 간혹 이런 현상이 발생되곤 합니다. 자, 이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는 옵션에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, 자, 모델 생성 초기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해결이 됩니다. 자, edgecam을 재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와 같은 메시지는 생성되지 않고요. 바로 모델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모델을 불러왔습니다. 자, 위와 같은 메시지가 생성될 때 옵션에 환경 설정에 모델 생성 초기화만 한번 클릭해 주시면 위와 같은 메시지 Exception on Initial Update라는 메시지는 생성되지 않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모델 생성 초기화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